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 수요일 방송입니다. 사람들이 지갑이 얇아지기 시작하면 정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변화를 촉발하는 여러 가지 요인 가운데서도 지갑이 얇아지는 것만큼 그렇게 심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도 드물 것입니다. 그런데 지갑의 두께는 현재도 중요하지만 미래도 중요합니다. 더 이상 지갑이 두툼해질 가능성이 낮다라고 판단하면 사람들은 씀씀이를 크게 줄이게 됩니다. 씀씀이 줄이기는 생필수품으로부터 시작해서 내구 소비재에 이르기까지 전방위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사치재나 내구 소비재는 타격을 크게 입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아웃도어 시장의 불황입니다. 깊은 불황이 시작되면 특히 사치재나 내구 소비재가 입는 타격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최근 들어서 아웃도어, 야외 외출복 의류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는 주목할 만한 그런 변화입니다. 장기 불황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단기적으로 혹은 장기적으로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가장 큰 부분 가운데 하나가 아웃도어 시장의 변화입니다. 의류시장에서도 특히 상대적으로 고가 상품이 아웃도어 의류시장에서 사업을 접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의류기업 엘에프는 시월 이십팔일 날 아웃도어 브랜드인 라푸마 사업에서 철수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은 광고를 통해서 라푸마라는 브랜드, 프랑스 브랜드를 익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한국 판권을 갖고 있는 의류기업 엘에프는 이천이십 년까지 순차적으로 매장을 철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전국의 라푸마는 백화점과 가두점을 포함해서 모두 팔십일 개의 매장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유통사 가맹점주와 함께 폐점 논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라푸마는 국내 시장에 진출한 지 십오 년째 됐습니다. 십오 년 만에 결국 사업에 손을 떼게 되는 셈입니다. 의류기업 엘에프가 국내에서 라푸마 사업을 접는 것은 가장 큰 것은 아웃도어 매출이 급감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라푸마는 전성기에 비해서 매출 규모가 삼분의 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웃도어 의류업계는 지난 이천십사 년을 마지막으로 꾸준히 매출이 감소하는 그런 추세를 보여왔습니다. 상위 십여 개의 아웃도어 의류업체 이천십팔 년 매출액도 전년 대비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흥미로운 자료를 하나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대형 백화점에서 아웃도어 매출의 신장률 추이입니다.
가장 피크 증가율이 가장 높았던 것이 이천십이 년입니다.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천십사 년 삼 년도에는 증가율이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주춤거리다가 그 다음에 급속히 증가율이 하락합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십삼 점 이 퍼센트, 이천십오 년도에 육 점 팔 퍼센트, 이천십육 년도에 영 점 오 퍼센트, 이천십일 년도에 일 점 팔 퍼센트, 최근에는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경기 상황과 아웃도어 의류의 매출 사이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음을, 상관관계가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정점이었던 수치는 상대적으로 고가 상품들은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최상위 기록을 남기게 됩니다. 이후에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표를 살펴보면 비교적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팔 년, 이천구 년까지 선전했던 한국 경제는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생산성 증가분이 임금 증가분에 압도되면서 서서히 하락하는 그런 추세가 그 분기점이 이천십이 년부터입니다. 이런 큰 추세 속에서 거의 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웃도어 의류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아웃도어 의류시장에 손을 뗀 기업들이 많습니다. 매일유업의 셰르반, 그 다음에 네파의 이젠벅, 엘에스 네트워크스의 제울포 스킨, 그 다음에 형지의 노스케이프 같은 아웃도어 패션 브랜드들이 이미 사업을 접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랑스의 아웃도어 패션 업체인 M사와 또 다른 아웃도어 패션 브랜드인 N사도 매각을 추진하고 있다는 후일담이 들립니다. 시사점입니다. 장기 불황은 전 업종의 매출과 영업이익 감소를 뜻합니다. 불황 이꼴은 감소입니다. 특히 사치재나 고가품의 매출 타격이 아주 심각합니다. 장기 불황의 와중에서 사업을 접거나 경영위기로 도산에 이르는 기업들이 속속 등장하게 됩니다. 장기 불황은 어중간한 그런 기업들의 도산을 촉진하게 될 것으로 봅니다. 장기 불황은 기업의 옥석이 가려지는 아주 가혹한 과정입니다. 살아남은 자는 탄탄한 기업이 되겠지만 정말 많은 기업들이 도산과 폐업에 이르게 되는 것이 바로 장기 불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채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초입 단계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 가혹하고 더 시련기가 우리 기업들에게 남겨져 있다고 봅니다. 가격 대비 성능에 날로 민감해지는 고객들은 상대적으로 저가 상품이나 가성비가 뛰어난 상품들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상대적으로 고가 상품을 멀리하면서 중고가 상품이 주력인 기업들이 훨씬 더 심대한 타격을 입을 것으로 봅니다.
저무는 시장, 기우는 시장, 쇠락하는 시장에서도 예기치 않은 기회를 잡아서 승리하는 기업들이 나올 것입니다. 기우는 시장에서도 현상 유지는 하지만 인접시장에서, 원래 주력 시장에서는 현상 유지지만 다른 또 새로운 인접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해서 역전의 멋진 드라마를 쓰는 그런 기업들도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불황은 가혹함을 뜻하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는 새로운 기회가 창출되는 것을 바로 우리가 불황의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경영자의 역량에 따라서 성패가 크게 갈리는 것이 바로 불황시장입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